조금 이제 우리 이 수능 이쪽으로 가서요.
예. 네네네.
의대에 가려는 학생들이 국어 때문에 발목을 잡는 경우에 바로 어떤 주사 맞고 국어 잘하게 되는 주사 뭐 이런 거.
네. 근데 그거, 그건 있어요.
그런, 그, 예.
왜냐하면, 어, 예를 들어 학생을 네 부류로 나눌 수가 있어요.
네.
뭐냐면, 어, 일단 한쪽 좌표계에서는 수학을 잘한다 못한다.
예.
한쪽에서는 국어를 잘한다 못한다.
네.
그래서 예, 국어하고 수학을 다 잘해.
예.
영특한 애예요.
뭐 얘기할 필요가 없는 거죠.
네네.
예.
그런데 이제 예, 국어는 잘하는데 수학을 못하는 애가 있고, 수학을 잘하는데 국어를 못하는 애가 있어요.
예. 네. 어, 재밌어요. 예. 예.
예를 들어서 제 학창시절을 얘기를 하면 수학은 잘했고 국어는 아주 못한 건 아니지만 수학만큼은 못했어요. 이 자연 언어가 갖고 있는 ambiguity, 애매모호함, 그런 것 때문에 되게 국어가 싫었어요.
예. 아, 그러셨어요?
예, 우리가 논리에는 수리 논리와 언어 논리가 있는데 수리 논리하고 언어 논리는 본질은 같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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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본질은 같은데 문제는 적용 양태나 방식이 달라요.
네.
우리가 보통 이제 데카르트 같은 사람이 이렇게 얘기를 해요. 인간은 보편적 이성을 갖고 있어. 그래서 보편적 이성을 step by step으로 다 쓰면 이해 못할 건 없는 거야. 셜록 홈즈도 그런 얘기를 하죠. 나, 내가 추리하는 게 기가 엄청나다고? 아니야. 내가 따진 전제로부터 하나씩 따지면 나 같은 추론은 얼마든지 할 수 있어.
네.
이런 얄미운 얘기를 하죠.
<laughs> 얄밉네요.
<laughs> 아주 그, 어, 그 거만한 표정과 어투로요.
예. 예. 맞아요. <laughs> 이거 다 하는 거 아니야?
그런데 예, 뭐 데카르트도 좀 어떻게 보면 그럴 수도 있는데, 근데 이제 근데 그게 수학 잘하는 애들은 그런 애들인 거예요.
이거죠. 예. 예.
하나하나 스텝을 착착착착 그걸 잘. 그런데 그런 애들이 국어를 못하는 건 두 가지가 있어요. 하나는 뭐냐면 공감 능력이 부족한 애들이 있어요. 약간 이건 뭐 공감 능력이 부족한 것도 여러 레벨이 있는데, 극단적인 경우는 진짜 문제가 되는, 진짜 그거는 우리가 말하는 이제 소시오패스나 뭐 이렇게 될 수도 있고, 그 다음에 이제 그 중간 단계는 아스퍼거 증후군 같이 뭐 이런 걸 수도 있는데, 뭐 그 정도까지는 아니더라도 예를 들어 이런 소설 문학 작품을 하는데 얘 문학 작품에 있는 캐릭터가 왜 이런 생각을 하는지 이해가 안 돼.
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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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있어요. 이과 애들 중에서.
있, 예, 있을 것 같아요.
저는요, 그런 애들 보고 깜짝깜짝 놀랄 때가 있는데,
이런 애들은 비문학은 문제 없어요?
그런 애들은 비문학은 더 잘해요.
아, 네.
비문학은 보통 잘하고요. 웬만하면 잘하고 문학이 약해요.
네.
그래서 문학을, 문학도 사실 로직이거든요. 문학도 로직으로 풀 수 있어요.
아,
그래서 문학의 로직을 철저하게 연습시켜서 어떻게 보면 그 기본적인 그 감정적인 부분들을 schematize 해가지고 그거, 어, 그걸 비문학처럼 훈련시키면 어느 정도 돼요.
훈련을 시켜요.
예.
그러면 수학은 잘하는데 국어를 못하는 애들은 문학이 약한 거예요?
네. 아니, 아니. 근데 이제 보통은 그렇고요.
예. 예.
근데 이제 아까도 제가 말씀드렸지만 너무 수학이나 이런 쪽을 하다 보니까 이쪽 언어적 트레이닝이 어렸을 때부터 너무 안 돼 있는 거예요.
예.
너무 안 돼 있는 애들 같은 경우는 예를 들어서 수학과학 지문, 비문학의 지문은 잘 푸는데 인문사회 쪽 지문에서 버벅대는 애들이 있어요.
네. 아, 그러네요. 네.
근데 그런 애들은 훈련을 시키면 보통 그래도 해결이 돼요. 일반적으로. 근데 간혹 해결이 안 되는 너무 기초부터 없어요. 그런 애들은 어 제가 볼 때는 그런 인문사회에 대한 어 예를 들어서 책도 좀 읽고 기초부터 그런 개념에 대해서 처음부터 좀 다시 공부를 해야 돼요.
네.
왜냐하면 기초 용어, 그들이 어떻게 상호작용하는지에 대한 그런 언어적 게임에 대해서 너무 기초가 안 돼 있는 거죠. 다만 그 학생들은 이제 수학이나 이런 것에서 논리적인 추론을 하고 있는 능력이 있기 때문에 그 다음에 그런 것들을 풀어낼 수 있는 건 있고요. 근데 하나만 또 더 말씀드리면 아까 제가 이제 수학은 좋았는데 국어가 좀 저도 약간 안 좋았던 ambiguity 있죠.
네.
약간 그러니까 인공 언어적인 논리가 강한데 자연 언어적 부분에서의 약간의 그 ambiguity 있죠. 그게
용납이 안 돼.
용납이 안 되고 그게 잘 그거를 작동을 못 시키고 약간 유연한 사고가 부족한 거죠. analogy가 안 되는 거예요.
네.
그럴 수는 있어요. 너무 그러니까 컴퓨터처럼 딱딱하니까.
네.
그래서 또 생기는 문제가 있어요. 근데 그럴 경우도 그 analogy조차도 이제 수능은 괜찮아요. 수능은 철저하게 로직으로 풀 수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네, 수능은 수능이 내신 국어보다 어떤 의미에서 훨씬 쉬운 문제일 수 있어요.
수능 정도는. <laughs> 수능이 문제인데 우리는. <laughs> 네. 네.
그러니까 그, 예, 네, 그러니까 그 게임의 룰에 철저하게 충실하면, 근데 이제 내신 문제는 선생님들마다 어, 제각기일 수 있고 또 완성도도 떨어지고 아까 말한 ambiguity가 막 들어갈 수가 있으니까 그래서 이제 여러 가지 이제 변수가 생길 수가 있는 거죠.
어떤 의미로 얘기하시는지는 알겠어요. 예. 네. 충실하게. 네.
다만 수능 국어는 수능 수학도 그래요. 사실은 내신 수학보다 수능 수학이 더 쉽다는 말도 뭐 강남권은 특히 그렇잖아요. 그래서 어떻게 보면 정확하게 그 평가원의 로직대로 연습을 하면
네.
높은 점수를 받을 수밖에 없게 돼 있어요. 그거를 빠른 시간 내에 정확하게 그 게임의 룰에 익숙해지고 그거를 트레이닝하는 거, 그다음에 기초 내공이 받쳐주냐 안 받쳐주냐 그 문제인 거죠. 그래서 일단은 어, 수학을 잘하는데 국어를 못하는 애들은 그렇다. 그러니까 첫 번째는 다시 정리하면 공감 능력이 부족. 그거는 이제 문학 같은 경우 특히 안 되는 애들.
네.
그 다음에 두 번째는 그 자연언어의 ambiguity 문제들. 그 다음에 너무 인문사회적 지문에 너무 그쪽의 게임의 룰에 익숙치 않은 거.
네.
근데 그것도 사실은 너무 익숙치 않으면 시간이 좀 걸리겠죠.
네.
그것도 왜냐면 그것도 상당한 히스토리가 쌓여 있는 거잖아요.
네. 네.
<laughs>
한마디로 수학만 하고 약간 무식한 거네요.
네, 맞아요.
<laughs>
그리고 잘하니까 좋아하고 좋아하니까 잘하고 자꾸 이렇게 상승작용해서 더 잘하게 되는데 못하면 재미없고 재미없으니까 못하고 잘 안 하게 되고 이렇게 하면서 악순환의 고리가 형성이 되죠.
맞아요. 네. 네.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내가 철학 지문을 봐서 하, 뭐야, 뭐 변증법, 헤겔의 변증법, 아우 뭐야, 어? 아우 무슨 분석명제, 종합명제 이게 뭐야, 아 막 뭐 가능세계 의미론 이건 뭐야, 막 막, 막, 어, 예, 부들부들 할 수 있고.
부들부들. <laughs>
아니면 막 법학 지문들 나오면 뭐 소유권 뭐 무슨 특허 막 나오는데, 어? 뭐 이거 막 이런 게 막 너무 이제 짜증이 나고 이제 그런 게 있- 근데 뭐 해야죠.
네.
어떻게 해서 대학 가려면. <laughs> 특히 의대 가려면 더 해야죠.
그쵸. 예.
그래서 근데 보통 제가 볼 때는 예, 일반적으로 음, 의대 갈 만한 애들은 국어도 잘해요. 솔직히 말해서 잘해요.
아, 네. 네.
잘하고 그게 안 되는 애들은 그만큼 의대 가는데 조금 핸디캡이 있는 거예요, 사실은.
네.
근데 이제 그 핸디캡을 만회하기 위해서 어떻게 해야 되느냐. 이제 그런 차원에서 얘기하면 제가 볼 때는 너무 인문사회적 지문에 대한 트레이닝이 부족한 경우들이 많고요.
네.
예, 그게 제일 많은 것 같아요.
네.
그리고 ambiguity를 못하는 경우, 그 다음에 이제 그 공감 능력 부족한 소수 <laughs> 있어요.
공감 능력. 예. 예.
근데 있어요.
그런 말씀도 들었어요.
네.
비문학 지문을 가지고 자기 고집을 부려가지고 이 화자의 의도를 생각하지 않고 내 논리를 여기다가 막 끼워 넣어서, 예.
네. 아까 제가 말했던 그 배경 지식이 잘못된 케이스. 예를 들어서 우리가 흔히, 흔히 아는 배경적인 지식하고 좀 다르게 문제를 내는 거예요.
아, 다르게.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뭐 칸트는 뭐야, 헤겔은 뭐야라고 우리가 보통 도식화된 게 있는데 사실 그 도식화된 게 수많은 칸트와 헤겔에 대한 해석에서 한 해석일 수 있거든요.
아, 네네네, 예. 예.
그러면 다른 식으로 해석하는 거를 놓으면은 그 배경 지식으로 풀면 안 되죠.
예. 예. 네. 그쵸.
그렇죠. 이제 그런 식으로 꼬아내는 경우들이 있어요.
예.
그렇게 내면 이제 제시문을 대충 빨리 보면서 내 배경 지식으로 알았다고 생각해서 하면은 출제 의도하고 다르게 가는 거죠.
아, 그런 경우에 또 이제 그 수학은 잘하지만 어, 안 나오는 거죠.
비문학도 그렇죠. 네, 그럴 수 있죠. 예, 맞습니다. 예, 맞습니다.
예.
근데 그거는, 어, 뭐, 그거는 아주 근본적인 태도의 문제죠.
네.
예를 들어서 그거는 국어만 그런 게 수학도 그래요. 수학도 예를 들어서 뭐 월등히 잘하면 상관없는데 어중간하게 잘하는 애들 중에서 그 수학 문제 푸는 데 있어서 잘못된 버릇이나 이런 게 가지고 있어서 그 틀을 고집하면 계속 깨지는 거죠.
네.
그래서 선생님을 잘 만나서 그거 한번 박살나고 풀이법이나 같은 걸 교정을 해가지고 성적이 오른 애들도 있죠. 근데 그게 아집이 있는 애들은요.
아직
예, 진짜 아집이 있는 애들이 있어요.
있을 것 같아요.
예.
예.
뭐 어떤 애들은 그 약간 그 아집에 집착해서 처음부터 끝까지 이렇게 천, 시간 순, 그러니까 순서대로 꼭 풀어야 돼. 이거 어떻게? 그러면 안 되잖아요.
네. 아, 그러니까 문제를 일 번부터 꼭 그렇게 풀어야 된다.
예? 스킵도 하고. 예. 예를 들어서 심지어 그런 케이스도 있을 수 있어요.
아, 예.
그래서 별별 아집이 다 있어요.
아, 저는 지, 비문학 지문이든지 지문을 가지고 자기 식대로의 자기 논리를 계속 고수하면서 틀린 답을 고르고도 내가 맞았다고 주장하는 그런 경우를 얘기를 드린 거예요.
예. 네. 네, 맞아요. 그런 경우도 있고. 그러니까 그 다양한 케이스가 있는데 여러 아집 중에 하나인데 그것도 이제 굉장히 예, 그러니까 박살이 한번 나야 돼요.
네.
솔직히 말해서 그거는 음, 예, 그러니까 이제 예를 들어서 이런 거죠.
<laughs> 네, 박살이 되는.
학교 내신에서 그냥 학교 내신은 보통 다 자료를 주니까 많은 경우.
네.
그래서 열심히 암기하면 될 수가 있잖아요. 그러면 이제 성실하고 그냥, 그냥 선생님이 준 자료 암기해서 푸는 걸로 하다가 수능은 그럴 수 없고 이 전국 단위에서 이 수능에서 나와 있는 보편적 로직을 자기가 체화시켜서 전혀 모르는 텍스트에서 그 로직을 발휘해야 되는 시험에서는 박살날 수밖에 없죠.
그쵸.
그럼 뭐 박살이 계속 나는 거죠. 뭐.
<laughs> 그리고 배우고.
<laughs> 뭐 점수로 응징을 당하는 거니까 이건 자기가 고쳐야죠. 그 아까 이제 언어는 국어는 잘하는데 수학 못하는 애 같은 경우는 어, 그거는 이제 제가 볼 때는 그게 있어요.
네네네. 제가 그 말씀 드리려고 지금.
논리의 정교함이 국어나 이런 언어, 자연 언어보다 인공 언어가 더 정교하거든요.
네.
그래. 네.
치밀하다는 말씀인 거죠.
그러니까 약간 물론 자연 언어의 논리도 뭐 나름 정교하죠.
네.
하지만 그래도 그 정교함의 차이가 있어요.
네.
그래서 어느 정도의 자연 언어를 처리할 정도의 논리적인 능력은 있는데 예, 더 정교한 수리적인 어떤 처리가 정도의 그 논리적이 좀 부족한 아이들 있죠.
네.
그런 아이들은 사실 그것도 참 해법이, 그런 애들은 수학에서 일 등 받기가 쉽지 않아요. 그래서 요즘은 이제 준킬러가 어려워졌기 때문에 그래서 준킬러까지 푸는 거, 어, 유형 암기에서 푸는 거 정도로 보통은 만족을 해야 돼요.
네. 국어로. 네. 네. 네.
왜냐면 그거는 한계예요. 쉽지 않아요. 그 다음에 두 번째는 뭐냐면 수학적인 게임의 룰에 트라우마가 있는 애들이 있어요.
네. 아, 말 되네요.
그게 초등학교 때부터 이제 누적되는 건데, 뭐가 이제 거기 defect가 분수에서 생겼든 뭐, 뭐 방식, 예, 그때부터 뭔가 거기서 defect가 생겼어.
네. 아, 말 되네요.
그러면서 어 이제 수적으로 논리를 전개하는데, 네, 맞아요.
움츠러드는 거네요.
그 심리적인 게 있어요.
네.
그게 그것도 참 어려워요. 그래서 어, 수리 논리가 강하면 논리력은 강한 거예요.
네.
언어 논리가 강한 거는 어, 수리 논리력만큼 더 정교하지 못한 경우가 있을 수 있다.
아, 네.
예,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근데 다만 어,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충분히 자질이 있는데 더 정교한 인공언어적인 이런 수리 논리적인 논리력을 갖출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충분히 그걸 트라우마 때문에 잠재력을 발휘 못한 애들은 어, 좀 이제 그 이 좀 밑에서부터 트레이닝을 좀 다시 해서 어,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뭐 정말 분수 개념부터 처음부터 다시 해서 어, 그런 걸 좀 채워나가서 좀 자신감을 갖게 되는 경우라면 글쎄요, 좀 그것도 확률이 높진 않지만 가능성이 있지 않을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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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너무 다 보수적으로 얘기하시는 것 같아요.
근데 근데 시간이 시간이 없잖아요.
네.
시간이 제가 볼 때는 어, 언어 그 국어하고 수학이 둘 다 잘 되거나 둘 다 안 되면 그러려니 하는데 어느 하나가 잘 되고 어느 하나가 안 되면 안타깝고 그래서 그거를 막 노력하는 게 잘 안 돼요.
안타깝죠. 네. 네.
그래서 그래서 음, 지금 제가 말한 케이스 유형으로 본인이 어디에 해당되는가 한번 따져보시고 어, 백 퍼센트는 안 될 거예요.
네.
극복이.
네.
안 돼도 칠십, 칠, 팔십 퍼센트 극복할 수 있는 방안을 찾아보는 게 현실적이지 않을까 싶어요.